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광고를 소개할 우세연입니다. 이제 9월이 되어서 날씨가 정말 좋아졌는데요. 밖에 나가고 싶지만 코로나 때문에 쉽게 나들이를 즐기지 못하고 있죠. 저는 그래서 꼭 데이트를 해야 하는 상황이면 항상 드라이브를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드라이브를 하면서 되게 예쁜 자동차를 봤어요. 평소에 남자친구가 자동차에 관심도 많고 좋아해서 저 자동차가 뭐냐고 물어봤었는데 기아의 스팅어더라고요. 기아의 스팅어, 와, 기아 자동차 K5 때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디자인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아, 이 얘기 왜 하냐고요? 이번 영상의 주인공이 바로 기아입니다. 기아는 1944년에 자전거를 만드는 것으로 시작해서 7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이동수단을 제공해왔다고 해요. 기아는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을 업의 중심으로 삼아서 계속 발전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기아가 이번에 이름을 기아 자동차에서 기아로 바꿨다고 해요. 엥? 이게 뭐가 다르지? 그냥 자동차만 뺀 거 아닌가? 헉! 그러면 자동차를 안 만드는 건가? 자전거 다시 만들어? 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런 거 아니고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면접관이 되라고요?
네?
면접관이 되라고요?
이제 기아 자동차가 아니라 기아라고 했는데 이름에서 자동차를 뺀 이유가 뭐예요?
로고까지 바꾼 거면 뭔가 큰 결심한 거죠? 포부 한번 말해줄래요?
그래도 전공이 자동차인데 다른 분야 잘 할 수 있겠어요?
전기차를 11종이나?
왜 이렇게 많이 만듭니까?
자동차 구독 서비스? 자동차를 구독할 수가 있나?
그럼 이제 누구랑 싸워요?
이런 출근룩 어떻게 생각해요?
3주 연속으로 휴가를 간다고요? 그럼 회사에도 방학이 있는 거네요?
우와! 좋은데?
대박!
저 혹시 40대만 다니는 회사는 아니죠? 아, 아니구나. <coughs> 맞다고요?
기아 씨, 긴장 푸세요.
앞으로 또 뭐 할 거예요?
조금 더 노력하면 합격할지도?
Kia, movement that inspires.
근데 이 좌우명 무슨 뜻이에요? 움직임? 영감?
이 광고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온 2021년 7월 26일 올라온 오늘은 기아가 면접받는 날입니다. 기아는 다양한 대학생, 즉 20대에게 면접관 역할을 부탁하고 면접을 받았어요. 메시지로는 자사의 브랜드 상황과 비전, 그리고 변화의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게 했죠.
기아는 이런 상황을 연출해서 미래 고객이자 잠재 고객인 20대에게 다가갔고요. 동시에 우리가 소통하고 진보적인 이미지란 것을 보여줬어요. 사실 20대는 인종이나 그런 거에 상관없이 굉장히 영향력 있고 미래의 잠재 소비자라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그런 20대가 처하며 곧 처할 면접이라는 상황을 통해 다가갔다는 건 우리 브랜드가 당신들을 정말 존중하고 열심히 바뀌고 있으며 응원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했죠. 개인적으로 면접을 보는 사람 입장에선 면접이란 게 정말 속이 울렁거리고 하지만 또 잘하고 싶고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하는데 이러한 역할을 자처했다는 게 20대 중 한 명으로서 존중받는다고 느끼고 기특하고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정말 기아 디자인만 예쁜 줄 알았는데 생각하는 것도 기특하다고 느꼈어요. 그런데 이 광고 특징, 정말 대단한 건 기아가 계속해서 답하지는 않아요. 질문은 계속해서 있는데 답은 없어서 소비자 입장에서도 생각해보고 내가 기아라면 어떤 의도로 변화했고 어떻게 설명할지도 생각하게 돼요. 이런 생각하는 과정에서 심리적인 거리가 굉장히 줄어들게 되고 다시 생각해보면 응? 왜 그렇게 했지? 라는 의문이 들어서 찾아보게 만들더라고요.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기아 자동차에서 기아로 이름을 바꾼 건지, 자동차 말고 다른 분야 뭐 하려고 이름을 바꾼 걸까? 그리고 자동차를 구독 서비스로 운영한다고? 어떻게 구독을 하지? 하면 온갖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광고에 매료되었고 기아를 사랑하고 알아갈 준비가 된 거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의 광고 9월, 오늘은 기아가 면접 보는 날. 광고 분석과 개인적 소감을 말씀드렸고 다음엔 또 광고를 찾아서 10월에 다시 돌아올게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대학생, 취준생 모두 화이팅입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